발람. 뭐라고요? 이스라엘을 저주하라고요? 그래요. 당신은 하나님께 당신의 요청을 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린 알고 있어요. <laughs> 이번 문제만 잘 해결해 준다면 금은 보석과 수백의 돈을 주겠어요. 멋진 옷을 보너스로 드리죠. 제가 어떻게 그런 일을 할 수 있을지. 아이, 금은 보석을 받고 싶지 않으세요? 어, 에, 그게 아니라, 아, 그, 그러니까, 내 말은 그러니까, 아, 할 수 있어요. 그, 그까, 그까지 저주의 말 한마디 정도야. <laughs> 금은 보석과 돈이라. <laughs> 그럼요. 그저 간단히 저주 한마디만 하면 돼요. 그럼 잘 부탁드려요. 모압 나라의 왕 발락은 하나님의 선지자 발람에게 사람을 보냈어요. 자신의 나라와 싸워야 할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저주해달라고 부탁하기 위해서였죠. 전에 발람은 하나님의 착한 선지자였어요. 그러나 지금의 발람은 돈을 사랑하는 욕심 많은 선지자로 바뀌어 있었어요. <laughs> 보석과 돈이라. 한마디의 저주로 이렇게 많은 돈을 벌 수 있다. 이거지? <laughs> 그래, 그래. 내일 이스라엘 백성을 찾아가서 저주만 하면 된다. 이거지? <laughs> 아, 그럼 그 많은 돈을, 어휴. <laughs> 아, 아, 얼른 자고 내일 아침에 아, 돈이나 벌러 가야겠구나. 아.
발람, 너는 그들과 함께 가지도 말고 그 백성을 저주하지도 말라. 이스라엘 백성들은 복을 받을 자니라. 발람이 깊은 잠에 빠졌을 때 하나님의 천사가 발람에게 나타나서 이렇게 경고하고는 사라졌어요. 아, 잘 잤다. 저주를 하지 말라고? 에휴, 이를 어떻게 하지? 발람, 잘 잤어요? 우리가 금은 보화와 좋은 옷을 여기 당신을 위해서 준비했어요. 당신은 그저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해 주시면 돼요. 아이고, 이를 어떻게 하지? 저주? 금은 보화? 아휴, 어떻게 하지? 에휴, 모르겠다. 딱 한 번이야. <laughs> 금은 보화와 좋은 옷들이라. <laughs> 발람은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하고 자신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 길을 떠났어요. 그래, 가자, 가자. 어서 가자. 어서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고 그 대가로 금은 보화를 얻자고. <laughs> 어서 가자. 나의 당나귀야, 어서 가자. 이리야, 이리야.
발람은 금은 보화를 머릿속에 그리면서 길을 재촉했어요. 그러나 얼마 가지 못해서 나귀는 앞으로 나아가려고 하지 않았어요. 발람의 나귀는 길목에서 칼을 빼어들고 서 있는 하나님의 천사를 봤기 때문이었어요. 그러나 금은 보화에 눈이 어두워진 발람의 눈에는 천사가 보이지 않았어요.
아니, 이놈의 나귀가 말을 안 듣네. 어서 앞으로 가지 못해? 어서, 어서 앞으로 가! 가란 말이야, 앞으로!
그러나 겁에 질린 나귀는 계속 뒷걸음질만 치고 있었어요.
어서 앞으로 가지 못해? 이놈의 나귀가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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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천사로 인해 두려움에 가득 찬 나귀는 벽에 몸을 비벼댔다가 발람의 발에 상처를 입혔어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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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, 이놈이 죽으려고 작정을 했구나, 작정을. 만약 내가 칼을 가지고 있었다면 넌 지금 당장 죽임을 당했을 거야, 당장! 이놈아, 어? 당장 앞으로 가지 못해, 당장 이리야, 이리야!
그러나 나귀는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계속 울부짖었어요. 발람은 말 못하는 나귀를 사정없이 때렸어요.
에이, 못된 녀석, 넌 죽었다, 죽었어. 에이, 에이, 이 못된 녀석.
그때 하나님이 말 못하던 나귀의 입을 열어 사람의 말을 할 수 있게 만들었어요.
어, 어, 왜 나를 때리는 겁니까? 내가 당신에게 뭘 잘못했다고? 당신은 길 앞에 서 있는 하나님의 천사가 보이지 않습니까? 뭐? 뭐가 어쩌고 어째? 이놈의 나귀가, 어? 어따 대고 말대꾸야, 어따 대고?
흥분한 발람은 나귀가 사람의 말을 한다는 것조차 두렵지 않았어요. 그때 하나님이 발람의 눈을 열어 길 앞에 칼을 들고 서 있는 하나님의 천사를 보게 했어요.
발람아, 너는 어찌하여 내 나귀를 이렇게 때리느냐? 보라, 네가 잘못된 길을 가고 있으므로 내가 막으려고 이곳에 서 있었던 것이다. 만일 네 나귀가 나를 피하지 않았더라면 내가 널 죽이려고 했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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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주십시오. 제, 제, 제가 돈에 눈이 어두워서 큰 잘못을 저질렀습니다. 제, 제, 제발, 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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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, 제발 살려주십시오. 살려주십시오, 제발. 네, 제발 이렇게. 너는 가서 이스라엘을 저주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의 말을 하도록 하거라. 네, 네, 그, 그, 그렇게 하겠습니다. 네, 네. 발람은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을 저주할 수가 없었어요. 오히려 이스라엘을 축복했답니다.